안녕하세요. 10주차 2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지난 1강의는 이쪽 홈 탭, 그 다음에 컨트롤러 탭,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탭에서 VRC에서 쉽게 봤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로서는 지난주에 나왔던 그 로봇이 나왔었는데요. 그 로봇이 나오기 위해서 어떤 작업을 해둬야 선행 작업들이 좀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신규 셀을 작성한다든지, 그 다음에 로봇을 불러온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행위들을 해야만이 그 로봇이 나올 수가 있어요. 동작 범위도 체크를 해야 되고요. 자, 우선 여기까지 이제 우선 이론적으로 한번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401페이지죠? 네, 401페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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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1페이지니까 한번 미리미리 체크를 해둘 필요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요. 그리고는 여러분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10주차 2강의, 네. 2강의, 2강의, 네. 이론 및 실습이죠. 이론 및 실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이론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거예요. 자, 신규 셀 작성. 신규 셀 작성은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할 부분들이 뭐냐 하면, 신규 셀을 작성해야만이 신규 셀은 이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플로어입니다. 바닥이죠, 한마디로. 바닥에 로봇을 설치를 해놓고 컨트롤러 갖다 놓고 사람도 갖다 놓고 하는 부분에 대한 그 사람 갖다 놓기 위해서의 바닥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VRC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로봇 모양의 MotoSim is VRC 버튼, 요거죠, 요거를 클릭하고 New New를 선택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아까도 잠깐 얘기했다시피 셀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요거를 누르면 그 New가 표시가 되고 또 New가 표시가 됩니다. 두 번째 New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뭐를 하느냐 하면 이쪽 파일에 대한 이름을 기입하라는 얘기예요. 기입하는 얘기. 그다음에 파일명을 기입을 하고 오픈을 누르면 이렇게 셀이 만들어집니다. 아주 간단한 거예요. 단지 이제 이런 소프트웨어를 처음 만지다 보니까 뭐 조금 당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내용은 단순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따라하면 되는 거고요. 지금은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녹화 강의로 하지만 2학기에 올라오면 여러분들은 실습을 통해서 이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606호실에 PC가 15대가 있고요. 2인 1조를 해서 그 PC에 이 VIC 소프트웨어는 이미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VIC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된 거지요. 이게 이제 신규 셀 작성이고요. 로봇 불러오기, 로봇을 불러오는데 그 로봇이라고 하면 수직 다관절 로봇, 파란색 로봇을 연상하게 되는데요. 솔직히 그 로봇을 불러오기 위해서 그 먼저 해야 할 부분들이 뭐냐면 컨트롤러를 먼저 setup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컨트롤러 탭에서 setup 그룹에 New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New VRC 컨트롤러를 선택해서 OK 버튼을 클릭한다는 얘기죠. New VRC controller No File OK를 누르면 된다는 얘기죠. 네. 세 번째는 New Controller의 창이 열리면 필요한 경우 controller name 및 시스템 버전을 선택한 후 OK 버튼을 클릭한다 그 얘기예요. Controller name. 우리는 지금 YR1000을 배우고 있죠? DX100이 아니고 YR1000이 표시가 될 거고요. 컨트롤러 타입도 그렇게 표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그 버전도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OK를 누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OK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이 화면은 맨 지금은 건들 필요가 없어요. 즉, 요거 의미는 뭐냐면 maintenance mode로 실행된다는 의미입니다. 선택한 컨트롤러의 버전에 맞는 virtual pendant가 maintenance mode로 실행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요거는 그냥 가운데 화면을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중요한 거는 이러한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화면이. 이러한 액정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 가만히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프로니 pendant를 나타내는 아이콘이 있거든요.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액정 화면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키패드 화면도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네, 이런 화면이 나오면 이쪽에 메인 메뉴 영역이죠. 자, 공란으로 4개가 나와 있는 거, 요거는 메뉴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메인 메뉴 영역에서의 시스템, 파일, external memory, tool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시스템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Initialize, Setup, 버전, Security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시스템의 Initialize를 클릭을 해주시고, 클릭을 하게 되면, 즉 system initialize로 컨트롤러를 초기화한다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는 어떤 화면이 나타나냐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Language 1과 Language 2가 나옵니다. 즉 영어로도 가능하고 일본어도 가능하고, 요 VIC에서는 영어하고 일본어 뿐이고요. 실질적으로 605에 있는 로봇은 영어하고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부담 없이 로봇한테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부분은 언어를 선택하는 걸 여기서 선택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즉, language, 우선 현재 뭐 여기 있는 그 내용을 본다면 language 1은 영어로 되어 있고 language 2는 Japanese로 커서가 가 있죠. 여기서 선택키를 누르면 영어로 할 건지 일본어로 할 건지 또 화면이 바뀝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엔터키를 그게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Language 1과 language 2를 선택한 후 엔터를 입력으로 되어 있는데요. Language 2를 선택한 후 그 사이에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이 커서를 선택, select를 하면 영어하고 일본어가 나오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language가 끝나면 control group이라는 그 화면으로 바뀌는데요. Control group에서 로봇 기종 및 컨트롤러의 구성을 설정한다. 로봇의 기종 및 컨트롤러의 구성을 설정한다는 얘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R1, B1, R2, S1이 있는데요. R1은 뭐냐면 로봇의 기종이에요. B1은 base 1의 약자인데요. 주행축이 있는 경우, R2는 로봇 한 마리가 또 있는 경우, S1은 station의 약자인데요. 요거는 전동건, 즉 servo gun을 구성하기 할 때 이걸 사용하든지 아니면 positioner 그 605에도 positioner 2축짜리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여기서 필요로 할 때 여기서 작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컨트롤러의 구성을 설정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행위들이 필요로 합니다. 그거는 요 이론이 끝나고 나면 VRC를 새롭게 부팅을 해서 요 행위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커넥터는 변경하지 않고 다음으로 진행한다. 즉 엔터를 누르란 얘기예요. 자, 요거에 대한 뭐 axis, brake, CV, OT 요로 부분에서는 제가 실질적인 VRC에서 실습할 때 또 설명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용도죠. 용도 arc 요것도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옵션 보드는 변경하지 않습니다. 옵션 보드가 없습니다. 초급에서는. 그 다음에 IO 모듈도 있습니다. 요것도 설명할 겁니다. 그 다음에 CMOS 메모리는 변경하지 않고 다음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date time set은 변경하지 않고 엔터를 누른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끝나잖아요. 13번째, 그럼 14번째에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Initialize 할 거냐, yes냐, no냐. 네. 만약에 자기가 쭉 해왔던 부분들이 뭔가 찝찝하다라고 하면 no로 하면 다시 돌아가요. 원래대로. 근데 자신 있게 했다라고 하면 yes를 누르면 되는 거예요. Yes를 누르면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여기 이렇게 처음에 요 화면이 이제 남아있게 마련이거든요. 이 화면을 남아져 있으면 maintenance mode죠. 여기 보면 next가 있어요. Next, next, next 누르다 보면 이렇게 여기 안에 finish가 나옵니다. Finish를 딱 누르고 나면 요 VPP 액정 모드가 액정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 이제 실제 로봇 데이터를 전부 다 불러오는 과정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게 이렇게 나오는데 그 전에 로봇 세팅이라는 화면이 조금 화면이 나오는데요. 확인을 하고 로봇 컨트롤러가 뭐고 어쩌고저쩌고 이 내용들을 다 보고 OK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게 이제 요 내용이죠. 요 내용. 그러면 선택한 로봇의 모델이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에서 보면 이제 본체, 로봇의 본체가 이렇게 딸랑 나와요. 그 다음에 액정 화면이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요 액정 화면에서 오른쪽에 요 표시, 요 아이콘, 요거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다시, 아, 다시가 아니고, 패드, 키패드가 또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은 로봇 불러오긴 끝난 거예요. 물론 여기에 이제 뭐 주변 설비 같은 것도 이제 라이브러리 또 불러오는 그 과정도 이따가 3강일 때 아마 하게 될 겁니다. 자, 이어서 로봇 동작 범위의 확인. 목표는 뭐냐면 이렇게 로봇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거를 2D로 이렇게 동작 범위를 즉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요거는 3D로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준이 뭐냐 하면 여기에 보면 아이고, 여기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SLURBT 축에 이렇게 좌표계가 나와 있죠. 이 좌표계 바로 여기에 뭐가 있냐, P점이라고 있어요. P point. 이 P point를 중심으로 해서 쫙 뻗었을 때, 즉 쫙 뻗었을 때 여기까지 P point가 간다는 얘기죠. 이게 뭐냐면 동작 범위를 체크하는 거예요. 동작 범위를. 제목도 이제 그렇죠. 로봇 동작 범위 확인. 화면상의 로봇이 몇 초간 움직인 후에 reach view를 그린다. 요거 무슨 얘기냐면 reach 로봇 reach 이 그 그룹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을 하는 그 과정을 하다 보면 로봇이 가만히 있다가 SLRBT 각 위치를 전부 다 체크를 하고 나서 2D면 이렇게 그려주고요. 3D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즉 화면상의 로봇이 몇 초간 움직인 후에 reach view를 그린다는 얘기죠. 자, 요거는 어떻게 돼요? 모델 P point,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3D, 레벨은 standard, 컬러는 노란색. 오른쪽에 있는 거는 모드 역시 P point, 디스플레이 2D, 레벨은 rough하게 한 거고 컬러는 분홍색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 뒤에 이제 뭐 여러 가지 파일 삽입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보급에 가면 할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모델 작성 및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건 뭐냐면, 여기가 있는데요. 캐드 파일 삽입은 넘어가는 거고요. 모델 작성 및 설정. 자, 요 부분들이 조금 그 재밌는 부분들이에요. 좀 골치도 아프고 좀 복잡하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를 다 할 필요는 없고 핵심만 들어가면 돼요. 요거는 조금 시간을 두고서 할 건데요. 근데 여기서 어떤 얘기냐 하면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핵심을 얘기를 한다면 모델 작성 및 설정이에요. 모델 작성 및 설정. 제목 자체가. 자, 그러면 다시 처음에 VRC 들어갈 때 어떤 내용들을 했었냐면 이런 얘기를 했었죠. VRC 시뮬레이션 작업의 흐름, VRC에서 모델 작성 작업의 흐름. 자, 이론적으로 로봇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요. 네, 모델 작성 작업의 흐름. 이런 내용이에요. 뭐 CAD tree에서 부모가 될 모델 선택, CAD tree에서 모델 파일 작성, 편집 화면에서 파트 추가, 모델의 크기, 위치 설정, 모델 파일의 위치 설정, 이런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 내용이라는 얘기거든요. 자, CAD 파일에서 뭔가 어쩌고저쩌고 말이 많았죠? 자, CAD tree world, 이렇게 기종들 쫙 나오고 뭐 쭉 나오는 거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들어가 보면 VRC 상에서 CAD 기능을 사용하여 간단한 work나 tool 모델을 작성하고 편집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CAD tree는 메뉴바의 tool에 CAD tree 혹은 CAD tree 창을 표시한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요거를 about으로 표현한다면 world 밑에 die가 있고 이 die 밑에 work가, die에 work가 있다는 얘기죠. 이 die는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jig table에 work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floor 바닥이 있는 거고, 로봇이 있는 거고, HP6, 요건 기종 이름이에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이렇게 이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여기서 add가 뭐예요? 추가하다 아니에요. 모델을 신규로 작성할 때 add라고 하는 거예요. Add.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포함해서 내 포지션, 이 신규 모델을 작성을 하면 그 모델의 위치도 어떻게 돼요? 위치를 변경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겠죠? 투명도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모델 설정 화면이 되는 거고요. 이거는 model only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See all, 뭐 model only, frame only, hidden only, show name 쭉 나와 있는데요. 거의 손댈 일이 기초 단계에서 초급 단계에서는 거의 손 안 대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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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자식 모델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자식 모델의 표시, 숨김. 자, 숨길 수가 있고 표시할 수 있고, 지금 어떻게 숨긴 상태거든요.
요 플러스를 커서로 체크해서 누르면 밑에 쫙 관련되어 있는 자식들이 쫙 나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이 화면을 설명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거고, 그거에 대한 이제 신규 모델 작성, add에 대해서 쭉 얘기가 나오고, 일단은 다음 강의 때 하려고 했는데요. 오늘 일부 미리 살짝 들어가서 내용을 본 것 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또 까지 그죠? 여기서 이제 뭐를 이제 할 거냐면 이 부분도 시간이 되면 이제 가능하고요. 우선은 어디? 자, 뭐를 했죠? 자, 싱글 셀 작성 이런 강의했죠? 그 다음에 로봇 블록이 이런 과정들이 있었죠? 이런 과정들을 어떻게 해요? 동작 범위까지 실질적으로 VRC에서 실행을 해 봐야지요. 자, 그러면 이 강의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3강의 때 어떻게 해요? VRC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